안녕하세요. 배우 이아현입니다.
드옹부티크 대표 김지영입니다.
헤세드 대표 윤희연입니다.
뷰티 인플루언서 코코 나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쿠션 브랜드 아트델리의 뉴 세라믹 커버 쿠션 런칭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이번 신상품이 도자기 광이 정말 예술이라고 하더라고요.
타고난 듯 고급스럽고 건강하게 빛이 나는 피부톤.
피부를 가꿔주는 에센스 성분이 무려 93%나 함유돼 있대요. 대단하죠?
케어와 동시에 커버까지? 촉촉한 도자기 광이 예술이죠.
정말 얇고 매끈하게 발려요.
아직도 인생 쿠션 찾아서 헤매세요? 아트델리가 있잖아요.
더 이상 헤매지 말고 아트델리 하세요. 절대 실패 없는 인생 쿠션. 아트델리 도자기 쿠션으로
아트델리 도자기 쿠션으로 우리 함께해요.